안녕하세요. 행정의 금융TV 김현영 행정사입니다. 네. 오늘 제가 이제 준비한 내용은요, 요양병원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 중에서도 요양병원의 행정처분에 관한 부분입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앞으로 이제 노령화 사회로 점점 이제 다가가면서 요양병원이나 요양원 이런 어떤 여러 가지 노인복지 관련 시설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그에 관련된 기관이 늘어나다 보니 또 여러 가지 또 이제 급여를 받고자 하는 수급자분도 많이 이제 몰리시겠죠. 어르신들이 많이 이제 점점 점점 많아지시니까. 그러다 보니 이런 의료기관을 운영하면서 법에 따라서 정확하게 적법하게 운영한다는 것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의료기관에서는 좀 이제 비도덕적으로 하시는 부분도 있지만 여러 가지 행정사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또 이런 구체적인 세세한 법 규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검토할 수 있는 그런 인력이 좀 부족해서 법에 대한 무지로 인해서 행정처분을 받는 기관도 있으실 겁니다. 네. 일단 저도 다양한 이제 의료기관에 대해서 이제 행정처분이 나왔을 때 얘기를 들어보면 그런 부분도 많이 이제 어필을 하시는 부분들이 있어서요. 좀 안타까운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특히나 이제 뭐 도시 지역에서도 이제 그런 일이 있지만 시급하게 여러 가지 노인들의 여러 보건복지를 담당하는 시골에 있는 여러 가지 병원들이 그렇게 되면 그 지역 사회에도 큰 타격이라고 생각이 들고 그 병원에 있는 운영을 하는 여러 가지 원장님부터 거기에 계신 많은 직원분들도 크나큰 어려움이 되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철저하게 좀 관리를 하고 하는 그러한 시스템과 인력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외부 이제 행정법률 전문 인력이라든가 저희 같이 행정사라든가 이런 분들도 도움을 받아서 위험을 미리미리 케어를 하고 해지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은 드는데요. 그래서 오늘 사례는 특히 요양병원 같은 경우에 이렇게 관련된 법을 어떤 준수하지 않으면 여러 가지 행정법률의 위반 사항이 연속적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큰 타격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먼저 어떤 사례나 어떤 위반 사항이 있는지 좀 말씀을 드릴게요. 모 병원인데, 모 요양병원인데 그 의약품 이제 중량을 증량을 청구를 한 거죠. 그래서 혈액 투석 시에 보령 헤모시스 지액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예를 들면 뭐 1리터를 예를 들면 사용했다고 예를 들게요. 근데 예를 들면 뭐 3리터를 사용을 했다. 이렇게 해서 양을 이제 증량을 해서 의료급여 비용을 이제 청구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안 되겠죠. 그리고 의료급여 절차 위반 청구 및 약제비 이제 부담 청구에 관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의료급여법에 따라서 의료급여 절차에 의하지 않고는 의료급여기관을 이용하는 경우에는 진료에 소요된 비용을 전액을 수급자가 부담하는 것이 이제 원칙이겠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의료급여 의뢰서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해서 내원해서 진료를 받은 거에 대해서 의료급여 비용으로 이제 처리를 한 거죠. 이렇게 청구를 해서 한 부분이라든가, 또한 이런 환자들에 대해서 원외 처방에 따른 약제비 전액을 수급자가 부담하도록 처방해야 함에도 의료급여 비용을 처방해서 약국 약제비로 이제 청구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양병원 이제 입원료 차등제 산정 기준에 관한 위반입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면 그 건강보험 행위 급여, 비급여 목록표 및 급여 상대가치 점수 제3편 3부 요양병원 행위급여 목록 상대가치 점수 및 산정지침 제4바 간호인력에 관한 이제 규정인데요. 여기 또 보면 이렇게 입원료 차등제에 따라서 입원료를 이제 청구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은 부분입니다. 그리고 환자 수 대 간호사의 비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초과하는 경우에는 1등급부터 이제 5등급에 해당하는 요양병원은 요양병원 입원료 소정의 15%를 감산한 점수로 이제 산정해야 함에도 그렇지 않고 급여를 이제 청구하는 이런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좀 차분하게 몇 가지 사례들, 또 위반 사항들 내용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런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어떠한 일들이 쓰나미처럼 오는지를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항상 행위를 했을 때, 여기서 행위라고 하면 급여 청구 행위를 말합니다. 급여 청구 행위를 했을 때 어떠한 위험 부담을 갖고 우리가 해야 되는지를 곰곰하게 생각해보고 사전에 이런 부분에서 검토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사안들 같은 경우에 특히 요양병원 같은 경우에는 일단 국민건강보험법 위반으로 해서 보건복지부에서 행정처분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의료급여법 위반으로 해서도 여기서 또 행정처분이 나옵니다. 그리고 부당청구에 대해서는 보건복지부에서 일선 지자체에서 그거를 이제 하라고 해서 위탁을 해서 일선 지자체에서 부담금액 환수 행정처분이 또 나갑니다. 그러면 이러한 요양병원에서는 보건복지부, 보험평가과, 기초의료보장과, 일선 지자체 세 기관에 대해서 정신없이 행정처분이 몰려옵니다. 감당하기가 굉장히 힘들겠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급여를 많이 청구한 그러한 기관 같은 경우에는 업무정지 처분이 기본적으로 50일 이상이 돼버립니다. 50일 이상이 돼버리고 그거를 또 과징금으로 한번 가름해볼까 생각을 한다고 하더라도 부담금액의 보통 5배 정도의 과징금으로 가름해야 되기 때문에 수십억의 돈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막대한 행정적인 제재가 정말로 쓰나미처럼 몰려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전에 위험 부담에 대해서 여러 가지 위험에 대해서 방어를 하거나 예방하는 조치를 하지 않으면 크나큰 경영상의 타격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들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 밖에 이제 여러 가지 행정 구제 절차 방법이나 이런 부분은 제가 몇 번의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일단 사전통지 나오면 의견 제출 적절하게 잘 하셔야 되는 부분인 거고, 그 다음에 행정심판 통하고 행정심판이 안 되게 되면 그 다음에 행정소송을 통해서 이제 구제를 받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관련된 법을 준수하지 않았을 때 여러 가지 하나의 행위지만 그 하나의 행위로 인해서 여러 기관으로부터 처분이 다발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고 유의해서 여러 가지 병원 경영이라든가 운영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